요 어깨선까지 오는 길이로서는 최대치로 59만원이라는 얘기고, 오히려 49만원짜리 제품도 저희가 준비해놨거든요. 아주 쇼커트로서 좀 간편하게 쓰실 수 있는 제품은 39만원짜리 제품도 있어요.
음, 음,
근데 제가 너무 저렴한 제품만 얘기했다가 오셨을 때 오해나 변수가 생길까봐 최대치로 말씀드린 게, 하한 가발에 한해서는 요 어깨선까지의 길이로는 스타일링 포함해서 59만원이고요.
네. 안 되죠. 네, 오해하죠. 네. 네.
머리카락이 길어졌을 때 조금 추가로 비용이 드는 것도 이게 손님들께서 납득하실 수 있을 정도로.
네, 안녕하세요. 청량리 가발백화점의 장 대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청량리 가발백화점의 최민성 실장입니다.
네.
그리고 얘는 <laughs> 예.
네, 네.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예, 오늘 게스트가 한 분 더 나오셨는데.
네, 오늘은 저희 청이와 함께 이렇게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예. 네. 네. 오늘 이제 항암 가발 얘기하려고 특별히 또 이렇게 인트로부터 또 충격적으로 해주셨는데, 좀 항암 가발 어떤 거 오늘 얘기해 주실 건가요?
네. 네, 지난번 영상에서 항암 가발 맞추지 마시고 가급적 저렴하게 구입하셨으면 좋겠다고 안내를 드리고 나서 그게 조회수가 그렇게 많이 안 나온 것 치고 이 전화가 많이 왔었단 말이죠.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항암 가발 같은 경우 제가 이제 또 한번 느끼는 건데, 좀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좀 정확한 안내를 한번 더 드려야 되겠다고 해서 오늘은 항암 가발 관련된 정보 2탄이죠.
오. 네. 네. 네.
네, 급하게 한번 더 찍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다음과 같은 세 가지 서비스를 꼭 확인해 주셔라 라는 내용을 해주셨는데, 첫 번째, 고급 품질의 제품을 저렴하게 구입할 것.
네.
어떤 내용인가요?
네. 가발 구입하시는데, 항암 가발 구입하시는 데 있어서 중요한 세 가지 말씀드릴게요.
네네. 네네.
첫 번째는 가발을 좋은 품질을 확인하시되 할 수 있는 만큼 저렴하게 구입하십시오 라고 안내를 해드리는 거죠.
네. 네네. 네.
그 이유가 내가 컨디션이 안 좋을 때 쓰는 제품이기 때문에 가발은 좋은 걸 구입하셔야 돼요. 여기서 좋다고 말씀드리는 거는 가급적 100% 인모, 진짜 머리카락 제품으로 구입하시고, 두 번째로 만듦새는 가급적 수작업, 그러니까 가발을 만드는 데 있어서 두 가지 방법이 있거든요. 하나는 미싱을 이용해 가지고 머리카락을 심는 방법에 있어서 미싱을 이용해서 만드는 방법이 있고, 기계 제작이라고 부르죠 저희는.
네. 네.
그 다음 이 머리카락을 정말 이렇게 한 땀 한 땀 만들어서 바느질 하듯이 만드는 게 수제 작업이에요.
<clears throat> 바느질 하듯이. 예.
근데 수제 가발이 기계로 만든 가발에 비해서 쓰시는 분 입장에서 훨씬 편해요.
네.
값어치 있고. 그러다 보니까 가급적 여기서 그냥 막연하게 좋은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게 아니고, 가급적 항암 가발은 100% 인모 재료를 이용해서 수작으로 만든 가발을 구입하시고요. 그 대신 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 저렴하게 구입하세요.
네.
왜냐하면 평생 쓸 물건이 아니니까.
네.
네.
1년 뭐 길어야 2년 쓰시는 거죠.
네네, 네.
짧게 쓸수록 좋은 거잖아요, 서로.
아, 그럼요. 항암 가발 빨리 안 쓰시기를 바랍니다.
네. 네. 두 번째는 항암 가발 스타일링 포함되어 있냐라는 건데, 요게 어떤 내용이죠?
네. 제품을 구입하실 때 제가 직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최대한 저렴하게 구입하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부분에서 최종적으로 가발이 이렇게 길게 나와요. 항암 가발 지금 새 제품을 꺼내드린 거예요.
제 뒤에는 지금 스타일링이 되어 있는 가발들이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손님들이 매장에 방문하셨을 때는 스타일링 되어 있는 제품을 써보시면서 이렇게 대충 확인하시는 것까지는 오케이인데, 최종적으로는 이미 저렇게 완성이 되어 있는 스타일링 제품을 구입하실 게 아니고, 가발 매장 입장에서는 손님들이 원하시는 스타일을 체크해드린 이후에 이렇게 새 가발은 길게 나와 있는 제품, 손 안 댄 새 상품으로 안내를 해드리거든요. 이걸 이용해서 이제 자르고 파마하고 원하시는 머리 모양을 해드릴 텐데, 그 과정에서 추가 비용이 없는지 꼭 확인하세요. 추가 비용이 있는 건 괜찮은데 있다면 얼마인지 확인을 하세요. 애초에 그걸 모르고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만약에 내가 항암 가발을 10만원 주고 구입했을 때 뭐 스타일링 작업이 10만원이 더 든다고 하면 최종적으로는 20만원을 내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 최종적으로 가발이 완성될 때까지 스타일링 하는데 추가 비용이 있는지, 있다면 얼마인지도 확인하셔야지 제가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렴하게 구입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겠죠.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정리해드리자면 고급 품질을 저렴하게 구입해라. 두 번째, 스타일링이 포함되어 있는지 봐라. 세 번째, 마지막은 사후 서비스가 확실한지 봐라. 이건 어떤 건가요?
네네네. 안녕하세요. 청량리 가발백화점에서 오늘 인사드립니다. 항암 가발이 필요하신 분들은 절대 맞춰 쓰지 마세요. 항암 가발은 기성품을 사서 쓰셔도 괜찮아요. 청량리 가발백화점으로 항암 가발 때문에 오시는 분들에게는 항상 안내해드리는데, 어깨선까지의 길이로서 제품 가격은 59만원이고요. 100% 수작업으로서 편하게 제작이 되어 있고, 재료는 100% 인모로서 어떠한 헤어스타일이든지 수명 때문에 걱정되시는 일이 없을 거예요. 저희 청량리 가발백화점에서 항암 가발을 구입하시게 된다면 머리 스타일링까지 다 포함해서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추가 비용 없이 항암 가발을 아주 좋은 제품을 이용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하고 있을게요. 감사합니다. 항암 가발 생소한 제품 쓰시다 보면 당연히 시행착오가 있으실 수도 있고요.
네.
사용하시다가 트러블이 생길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변수가 있을 수 있잖아요. 이 가발 매장에서 가발을 구입하신다는 건 내가 앞으로 가발을 쓰는 당사자 입장에서 물건을 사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내가 가발을 쓰는 나에게 가발을 쓸 수 있는 정확한 정보를 가르쳐 줘라 라고 하실 수도 있고, 때에 따라서 이런 부분 좀 손상이 있으니까 너희가 좀 고쳐줄 수 있느냐, 이런 사후관리 같은 것도 정확하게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그러니까 가발 매장을 이용하시는 손님들 입장에서 내가 가발을 쓰면서 필요한 대로 머리 손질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그에 따른 비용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가발을 집에서 관리하게 된다면 정확한 세탁 방법이라든지 가발을 오랫동안 사용하는데 지장이 없는 노하우를 배운다든지 이런 것까지 포함된 그런 서비스를 확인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가발 구입해서 나 혼자 고민하면서 쓰실 게 아니고, 고민이 되는 건 바로 매장과 연락해서 즉각적으로 문제 해결이 될 수 있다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네요.
네, 저는 이런 것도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 항암 가발은 1년 딱 쓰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중고도 이 매장에서 다시 재구매를 해주실 수 있는 시스템이 있으면 굉장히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네네. 네. 네. 실제로 그거를 도전을 해보려고 하는데 고객분들에게 제가 먼저 이렇게 넌지시 물어봤을 때, 왜냐면 항암 가발이 고객분들이 먼저 얘기하시기로 나는 가발을 오래 쓸 게 아니기 때문에 좀 저렴하게 구입했으면 좋겠어 라는 얘기를 매장 입장에서 많이 듣잖아요.
네. 그쵸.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몇 번 안 쓴 가발도 있어요. 정말 몇 번 안 쓴 가발을 매장이 책임지고 보장해 드리는 상태에서 이분과 이분을 중개해 준다든지 아니면 이분이 위탁 판매를 하시게 되면 저희가 굉장히 저렴하게 하려고 한번 이렇게 준비를 해봤었는데, 손님들이 구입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생각보다 중고를 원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으시더라고요.
네네네네. 어렵죠. 예. 맞아요. 아니, 안경도 사실 중고 구하기가 어려워요. 남이 살이 됐던 거는 어려워요.
조금, 예, 좀 이렇게 터치가 있었던 제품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이거는 진짜 매장에서 보장할 정도로 좋은 품질의 중고 제품인데도 어떠세요?
예.
라고 했었을 때 아유 그냥 돈 조금 더 주고 새 걸 사고 말래 라는 그런 분위기가 제가 느끼기엔 좀 더 많아서 좀 그런 게 있네요.
아니 실제로 당근이나 중고나라 가서 또 가발은 1년 동안 매물이 있어요. 그러니까 계속 안 팔린다는 거죠.
네네네.
그러니까 예, 너무 좋은 제품인데도 좀 아쉽죠.
안 팔려요. 잘 안 팔려요. 네.
가발백화점에서 항암가발 가격 굉장히 저렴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대략 얼마죠?
항암 가발 같은 경우에는 아주 오차 없이 말씀드리는데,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린 100% 수작업과 100% 인모, 그 중에서도 이거 되게 중요한 얘기인데요. 저희는 100% 중국모라고 해서, 이 중국모라는 게 뭐냐면 가발을 만드는 머릿결 서로 막 좋다 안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잖아요. 그 중에서 머릿결을 확실하게 보장해 드리겠습니다 할 때 가장 건강하고 두꺼우고 아주 이런 머릿결을 중국모라고 불러요.
네.
그러니까 네, 중국 사람 머리카락을 써서 중국모는 아니고, 머리카락을 분류할 때 조금 얇고 섬세한 제품은 인도모라고 부르는 경우가 많고, 그 다음 좀 건강하고 탱글탱글한 그런 걸 이제 중국모라고 해서 이렇게 약간 분류를 하거든요.
중국 뭐야? 어, 아, 아, 아,
이 중에서 각자 역할이 있는 거고 얘네들이 우열을 가릴 건 아니지만, 여성분들이 쓰셔야 되는 항암 가발에 한해서는 수명과 스타일링이 보장되기 위해서 중국모만을 쓰는 경우가 많아요.
네. 음,
그래서 저희 매장에서 안내드리는 100% 수작업과 중국모로만 사용한 100% 인모, 이렇게 돼버리면 이제 논란의 여지 없는 가장 좋은 그 품질이 보장된다는 뜻이거든요.
음,
이걸 바탕으로 해서 머리카락 길이가 요 어깨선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네네네.
얘는 스타일링비 포함해서 무조건 59만 원이에요. 논란의 여지가 없고요. 그리고 요 59만 원도 제가 실수할까봐 말씀드리는데, 요 어깨선까지 오는 길이로서는 최대치로 59만 원이라는 얘기고, 오히려 49만 원짜리 제품도 저희가 준비해놨거든요. 아주 쇼커트로서 좀 간편하게 쓰실 수 있는 제품은 39만 원짜리 제품도 있어요.
음,
근데 제가 너무 저렴한 제품만 얘기했다가 오셨을 때 오해나 변수가 생길까봐 최대치로 말씀드린 게, 하안 가발에 한해서는 요 어깨선까지의 길이로는 스타일링 포함해서 59만 원이고요.
네. 안 되죠. 네, 오해하죠. 네, 네,
머리카락이 길어졌을 때 조금 추가로 비용이 드는 것도 이게 손님들께서 납득하실 수 있을 정도로 합리적으로 막 추가 비용 막 59만 원 불러놓고 다음은 막 89만 원, 그 다음은 뭐 159만 원 이런 경우 없고요.
네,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요 가발에 비해서 조금 많이 길죠.
오, 이건 확실히 기네요. 네. 그러네요.
이렇게 긴 가발은 요만큼 더 어느 정도 깁니다. 그리고 이 정도 길었을 때는 추가 비용이 얼마입니다 라고 안내를 받으실 텐데, 그게 굉장히 합리적으로 준비되어 있으니까 부담 없이 연락을 주세요. 많이 물어봐 주시고요.
사실 유명 프랜차이즈 중에 항암가발 전문한 업체가 한두 군데 있어요. 거기서는 100만 원대가 넘어갔거든요. 근데 이제 가발백화점은 좀 싸다. 역시 좀 저렴한 퀄리티를 쓰지 않냐? 아니면 너만의 뭐 비법이 있냐?
네.
라고 물어볼 수 있잖아요.
네네.
왜 원가를 줄이면서까지 그렇게 하냐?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어떻게 좀 얘기를 해야 될까요?
이 영상 보시는 분들에게 제가 정확하게 약속을 드리고 보장을 해드리는데, 제가 항암 가발을 얼마에 팔든지 간에 원가가 저렴한 제품이라는 게 세상에 존재하지 않아요. 지금 여러 차례 말씀드렸는데 100% 수작업 제품이고요, 100% 중국모로만 만든 최상급 인모 제품을 쓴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러면 저희가 뭔가 노하우나 비법이 있어서 이 가발을 다른 매장보다 원가를 더 저렴하게 사갖고 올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예를 들어서 대량 생산해가지고 개당 뭐 한 5,000원에서 10,000원 정도 원가를 좀 아끼는 정도 선까지, 아니, 내가 10개를 주문하지 않고 100개를 주문하니까 조금 저렴하게 해주세요 라고 해도 뭐 한 10,000원에서 20,000원 이내로 더 저렴하게 되는 외에 뭔가 압도적으로 확 이렇게 원가를 절감하는 방법 자체는 존재하지 않고요. 그냥 되게 단순하게 상대적으로 저희가 항암 가발을 저렴하게 파는 거는 그냥 마진을 줄이는 거 외에는 아무런 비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저렴하다고 물건이 안 좋다거나 저렴하다고 뭔가 다른 특별한 이유가 있는 게 아니고 아무런 이유 없이 그냥 제가 손님한테 팔아서 남길 수 있는 마진을 줄이는 거, 그거 하나가 비법이죠.
또 오해하신 분들 분명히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답변을 물어봤습니다. 네, 정리하자면 항암가발 구입하는 방법은 고급 제품을 좀 저렴하게 최대한 하셔도 된다.
네.
그리고 스타일링 포함되어 있는지 사후관리가 포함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원가는 다 똑같기 때문에 그 유명 브랜드라고 해서 좋은 퀄리티를 쓰시는 게 아니고 또 판매가 낮다고 해서 퀄리티 자체가 다른 게 아니다. 100% 인모의 중국몬지만 확인해 보시면 된다. 사실 그거를 거짓말 한다면은 그 업체는 장사할 수가 없겠죠. 그죠? 예.
예, 애초에 그런 건 거짓말할 수도 없고요. 수작업이냐, 그리고 인모냐 이런 부분은 애초에 어느 매장이든지 다 하게 되기 때문에 거짓말할 여지가 아예 없는 부분이니까 그런 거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거예요.
맞습니다. 네. 네. 항암 환우분들이 또 이런 가발 통해서 자신감 얻고 또 좋은 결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